저는 이 장을 2019년 12월에 정확하게 경험을 했습니다. 뭐가 있었냐면 15억 이상 대출 금지. 똑같이 2025년 6월 달에 6억 이상 대출 금지입니다. 동일한 상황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이 모든 돈은 갈 곳이 어디 있을까요? 주식, 코인, 미장, 부동산, 알고 보면 건물. 이 순서대로 돈이 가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럼 나도 주식할까? 아니면 나도 미장 갈까? 코인은 비트만. 결과적으로 이 모든 돈 어디로 갈까요? 결국은 일로 가요. 이유는 돈을 담을 그릇의 사이즈를 이쪽으로 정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근데 좀 이런 게 또 있어요. 10억대 15억대 집을 사셨던 분들은 까짓 거 뭐 20억도 한번 해볼까? 이런 느낌인데, 내 인생에 6억짜리를 이런 분들은 사 말어 사 말어 이러고 있어요. 옛날에 주식이라도 몇 번 매수매도 해봤던 MZ분들이나 40대 분들은 야 이거 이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6억을 야 전면 대출 다 안 해줘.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번 정부는 한다면 합니다. 이번 정부는 그냥 짤 없어요. 될 때 하십시오. 하랄 때 하십시오. 이 느낌 보시면 여러분들은 딱 하나에 귀결하시게 됩니다. 포트폴리오. 이렇게 딱 하고 나니까 굉장한 밸런스가 되죠. 내 집에 살고 있고 주식에 1억, 코인에 1억, 미장에 1억, 부동산 건물에 10억, 20억. 갑자기 이번 정부가 우리에게 포트폴리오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1번은 국민연금이 있죠. 두 번째로 뭐가 있을까요? 퇴직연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숨겨진 하나가 있죠. 공무원 연금이 있습니다. 결국은 우리는 포트폴리오 세팅으로 점점 넘어가고 있고요. 그런데 나는 20억짜리 집이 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거예요. 결국은 부동산 건물로 가시게 될 겁니다.